7월 15일 띠별 운세. 쥐띠. 좋은 기운은 노력에 승차하면 좋아질 수 있으니 학업에 모든 열정을 쏟으세요. 그리워하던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날이니 기대해도 좋아요. 추천 숫자 8, 23. 한 줄 요약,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고 반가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띠. 오래된 영광이 다시 찾아오는 날이에요. 과거의 성공 경험을 되살려 현재 상황에 적용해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추천 숫자 12, 37. 한 줄 요약, 과거의 경험을 통해 현재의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. 호랑이띠. 오늘은 조금 조심스러운 하루가 될 수 있어요. 특히 말과 행동에 신중함이 필요하니 중요한 결정은 조금 미루는 것이 좋겠어요. 추천 숫자 5, 29. 한 줄 요약, 신중한 언행과 결정이 필요한 하루입니다. 토끼띠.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는 날이에요. 평소 어려웠던 대화도 오늘은 수월하게 풀릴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눠보세요. 추천 숫자 3, 41. 한 줄 요약, 원활한 소통으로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. 용띠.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처럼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나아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예요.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세요. 추천 숫자 11, 39. 한 줄 요약, 꾸준함과 긍정적인 태도가 좋은 결실을 맺게 합니다. 뱀띠. 오늘은 직감이 예리해지는 날이에요. 중요한 결정이 필요하다면 자신의 직관을 믿고 따라가 보세요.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어요. 추천 숫자 6, 27. 한 줄 요약, 예리한 직감을 믿으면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. 말띠. 마음이 아주 편안해지고 예상치 못한 선물까지 받아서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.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날이에요. 추천 숫자 17, 32. 한 줄 요약, 노력의 결실과 함께 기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입니다. 양띠. 걱정했던 건강 문제가 호전될 기미를 보이며 안심하게 될 거예요. 금전운도 들어오니 마음이 한결 놓일 수 있겠네요. 추천 숫자 23, 41. 한 줄 요약, 건강과 금전운이 모두 좋아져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원숭이띠. 힘들 때 지인을 만나 어려움이 해결되는 행운을 경험할 거예요. 집안이 화목하고 즐거움이 가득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추천 숫자 5, 28. 한 줄 요약, 귀인의 도움으로 어려움이 해결되고 가정이 화목해집니다. 닭띠. 오늘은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. 특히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. 추천 숫자 9, 33. 한 줄 요약, 능력을 인정받아 자신감이 높아지는 하루입니다.
개띠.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개선되는 날이에요. 오해가 풀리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. 추천 숫자 14, 26. 한 줄 요약, 관계 개선과 함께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 돼지띠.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이에요. 오랫동안 기다려온 금전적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. 추천 숫자 7, 45. 한 줄 요약, 재물운이 상승하여 금전적 보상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. 오늘의 운세는 우리 삶의 작은 길잡이일 뿐입니다. 때로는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당신의 의지입니다. 도전에 용기 있게 맞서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